안녕하세요, 아이지박스입니다. 오늘은 GPD사의 새 제품 GPD WIN MAX를 소개하겠습니다. 2020년 5월 18일부터 인디고고 펀딩을 시작하였으며 7월부터 출하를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펀딩으로 구매한 것은 아니고 예약 구매를 통해 구매하였기에 이제 도착하였습니다. GPD WIN MAX는 GPD WIN 2의 정식 넘버 후속 기기는 아니고 GPD WIN보다 크기가 크면서 성능을 올린 파생 라인업입니다. 현재 GPD WIN 3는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GPD WIN 3는 GPD WIN 2와 비슷한 크기일 것으로 예상되므로 GPD WIN MAX와 견주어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네요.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상판은 아무것도 없이 매끈하게 메탈로 된 상판입니다. 하판은 흡입구가 커다랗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 cooling fan 2개가 보입니다. GPD WIN 2는 고무 재질의 다리를 별도 구매해서 부착했었는데 GPD WIN MAX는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면에 이더넷 포트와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은 최대 2TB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좌측면엔 조이스틱과 버튼의 상태 전환 스위치로 게임 컨트롤러 상태와 마우스 상태 전환이 가능한 스위치입니다. 전면은 3.5mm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 이어폰 단자 왼쪽의 작은 구멍은 마이크 홀입니다. 후면에 많은 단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서부터 HDMI 포트, USB 3.0 슬롯 2개, 썬더볼트 3 단자, USB-C 타입 단자입니다. 충전은 썬더볼트와 USB-C 타입 단자 양쪽 다 충전이 가능합니다. 단자 아래쪽엔 배기구가 배치되어 있어 이쪽으로 열을 배출합니다. 양끝엔 트리거 버튼이 있습니다. 각각 L1, L2, R1, R2 버튼입니다. 상판을 열어보겠습니다. 상판은 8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작 대비 2인치가 커졌으며 해상도도 높아졌습니다. 베젤도 덩달아 커졌는데요. 베젤을 줄였으면 1인치 정도 더 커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엔 키보드와 터치패드, 조이스틱, 작동 버튼들이 있습니다. 먼저 키보드는 GPD WIN 2의 fan shape 키보드에서 membrane 키보드로 바뀌었습니다. 키보드로 조작하는 게임도 가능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다만 작은 크기의 QWERTY 키보드를 그대로 옮길 수는 없어서 배치가 좀 다릅니다. QWER과 ASDF 부분의 배치가 일반 키보드와 매우 다르기 때문에 FPS 게임을 하기에 좋은 배치가 아닙니다. 탭키도 Q키의 왼쪽이 아닌 숫자키와 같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배치도 다를 뿐더러 크기도 상당히 작아 매우 불편합니다. 게임을 할 때 스코어를 흔히 탭키로 많이 확인하는데 말이죠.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방향키 부분도 위아래 방향키가 왼쪽, 오른쪽 방향키에 비해 2분의 1 크기 수준이라 방향키 조작 기반 게임에서도 조작이 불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function키와 6번 키를 누르면 백라이트를 켤 수 있는데요. 백라이트가 엄청 밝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백라이트 밝기 조절은 안됩니다.
키보드 위쪽 중앙에 터치패드가 장착되었습니다. GPD WIN 2에는 없던 입력 장치인데요. 터치패드가 있기 때문에 조이스틱으로 마우스를 대체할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조작 상태 스위치는 거의 게임 컨트롤러 상태에 있습니다. 터치패드에서 손가락을 움직여 마우스 커서를 움직일 수 있으며 손가락으로 터치패드를 두들기면 클릭 입력이 됩니다. 터치패드 아랫부분은 클릭이 가능해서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이 가능합니다. 두 손가락을 사용해서 스크롤을 내리거나 확대 축소도 가능합니다. 일반 노트북에서 사용하는 터치패드와 동일합니다. 터치패드를 기준으로 양끝에 조이스틱과 버튼이 있습니다. 조이스틱은 왼쪽 오른쪽 배치가 다른데요. 왼쪽 조이스틱은 바깥에 배치되었고 오른쪽 조이스틱은 안쪽에 배치되었습니다. 사용 빈도에 따른 배치라 생각됩니다. 왼쪽 조이스틱 옆엔 십자키 버튼이 있으며 오른쪽 조이스틱 옆엔 A, B, X, Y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은 눌러봤는데 썩 좋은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버튼은 GPD WIN 2의 버튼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경첩 바로 아랫부분에는 옵션 버튼들이 있습니다. 왼쪽서부터 Select, 메뉴, 스타트 버튼이 있고 오른쪽 부분에 전원 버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경첩 오른쪽에 LED 표시등이 있어 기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로 조이스틱 커버와 키보드 스킨을 구매하였습니다. 그런데 두 개 다 품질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조이스틱 커버는 3D 프린터로 뽑은 느낌이고 키보드 스킨은 키캡마다 단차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 실리콘이더라고요. 사양은 이렇습니다. CPU는 인텔 코어 i5 10세대를 탑재하였습니다. 개발 당시엔 라이젠을 사용하였는데 발열 및 전력 성능 문제로 인텔 CPU로 교체하였다고 합니다. 그래픽 처리 장치는 CPU 내장 그래픽 칩셋으로 아이리스 플러스 그래픽스 940입니다. 메모리는 DDR4 16GB며 저장 장치로 SSD 512GB를 탑재하였습니다. 디스플레이는 8인치 16대 10 비율로 1280에 800 해상도로 HIPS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습니다. 네트워크로 와이파이 6를 지원하며 블루투스 5.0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내장형 11.4V 5000mAh 3개 배터리를 탑재하였습니다. 운영체제는 윈도우 10 홈 에디션 64비트입니다. 규격은 가로 207mm, 세로 145mm, 높이 26mm, 무게 850g입니다. 현재 TDP를 up으로 설정하여 고성능 모드로 한 상태인데요. 제가 즐겨하는 게임 몇 가지를 구동하면서 성능을 확인하겠습니다.
죽어있는 거
학살이라고 하나?
아, 역할까? 이걸 원래 못했네.
Comms check.
Hear you loud and clear. I'm going to monitor your progress from a safe distance.
저스트 코즈 4는 매우 느려서 플레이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옵션에서 그래픽 설정을 매우 낮게 설정한 상태임에도 느리네요.
싸움 재밌겠어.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서기관이 묻힐 만한 요실이야. 틀림없이 왕관이 여기 있어.
마무리하겠습니다. GPD WIN MAX, 지난 세대 기기보다 한층 강력해진 성능으로 제 예상보다 훨씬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화면이 커진 만큼 텍스트를 보기 좀 더 수월해졌습니다. 해상도도 올라간 만큼 640에 480 해상도의 게임도 문제없이 구동 가능해졌습니다. 크기가 커진 만큼 감수해야 할 점도 늘었습니다. 전세대 기기 대비 크고 무거워졌기 때문에 휴대의 불편함이 크게 늘었습니다. 키보드의 사이즈가 커져서 타이핑을 할 순 있지만 키보드의 배열 때문에 게임 내내 올바른 키를 누르고 있는지 신경이 쓰였으며 한영 변환 키가 따로 없기 때문에 한영 변환 설정을 따로 지정해줘야 합니다. 전작에 비해 가격도 올랐기 때문에 구입 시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만 GPD WIN MAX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상 아이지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